야간에 구조센터를 방문했는데요. 새끼 노루들이 이젠 경계심이 많이 사라졌어요. 일로 와봐. 보시는 것처럼 부르면 이젠 다가오기도 합니다.
일로 와.
아무래도 저보단 길어준 사람을 더 잘 따릅니다. 안에서 노는 건 얘 혼자.
네, 사람 너무 잘 따라서.
지금 이곳에 다섯 마리가 보호받고 있는데요. 보통 새끼들 인공포육 성공률이 매우 낮았었는데 올해는 여기 계신 재활사 선생님이 밤낮을 안 가리고 돌봐주셔서 새끼들의 생존율이 크게 올라갔습니다.
음,
야, 완전 강아지네. 사고로 어미를 잃었거나 신체 불구가 된 개체들은 생존 의지 때문인지 사람을 더 잘 따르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음,
그런 개체들은 대부분 순치가 잘 돼서 성체 때도 사람을 따릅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밥 먹으러 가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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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직은 노루들이 치아 발달이 더뎌서 분유를 계속 먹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 며칠 전과는 다르게 분유를 들이대면 바로 받아먹고 있네요.
씻고 있어. 빨아야 되는데.
치아가 자라면서 이런 현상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부터는 이유식과 초식도 병행해주기 시작합니다. 어우야, 근데 먹는 거 왜 이리 격렬해졌냐? 완전 흡입을 하네, 흡입을 해. 다리 절단 사고로 구조된 노루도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어, 뒤에 노루는 처음 보는 개체인데?
막내도 먹어.
아, 저번 방문 이후로 추가로 구조된 어린 개체인데 사람도 잘 따르고 식성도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혼자 다 먹었네? 막내 다 먹었네?
이렇게 스스로 풀을 뜯는 모습도 확인이 되는데요. 아직은 치아 발달이 더뎌서 완전히 뜯지는 못한다고 해요. 점박이가 사라진 시점부터는 조금씩 계속 저작 훈련을 해야 하고요. 보통은 센터 주변에 부드러운 식물을 채취해서 급여를 하고요. 주식인 사철은 잎이 질겨서 군데군데 찢어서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새끼노루 관리는 야간에도 쉬지 않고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꽤나 많은 개체들이 살아남았어요. 근데 야생에서 방생하는 건 아직 신중한 상황이에요. 최근 몇 년간 남획으로 개체수가 급감하긴 했는데 어, 제주도의 농민들에게는 여전히 유해동물로 인식이 되는 데다가 특히 이렇게 어려서 순치가 된 노루들은 사람을 따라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노루들은 제주자연생태공원으로 이송돼서 관리가 됩니다. 아마 이 개체들도 조만간 제가 관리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어, 잠깐만, 그럼 일거리가 또 늘어나겠는데?